안녕하세요. 미소녀자의 미소디오입니다. 오늘 묜다님이 보내주신 첫 번째 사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에겐 많이는 안 친한 친구가 있는데요. 그 친구 때문에 고민이에요. 친구랑 원래 사이가 막 좋진 않긴 했지만 주변 친구들이 꽤 친해서 같이 놀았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상처 주는 말을 너무 쉽게 하였지만 전 꾹 참고 같이 다녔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 그 친구가 제 남친에게 너 땡땡땡이랑 헤어져 라고 하였다네요. 저에게는 남친이 헤어지려고 그랬다는 거짓말을 하였습니다. 그 친구한테 톡을 했지만 아예 자기는 그런 적 없다면서 톡을 차단했는데요. 이럴 땐 어떡하나요?
오늘 묜다님이 보내주신 첫 번째 사연 감사합니다. 제가 들어도 화가 나네요. 그러고도 꼭 참으신 분들 존경합니다. 여러분들도 묜다님에게 힘내는 글 한 번씩 부탁드려요.